네, 사이버 경찰청입니다.
예, 안녕하세요. 시티캐피탈 강현중입니다.
보이스피싱. 당신은 괜찮으십니까?
안녕하세요. SBS 아나운서 윤현진입니다. 최근 전화 금융 사기로 피해를 입은 사람이 크게 늘어나고 있습니다. 피해 대상은 주부, 노년층은 물론 대학생, 직장인, 유명인 등 남녀노소 가리지 않고 확대되고 있는 데다 사기의 수법 역시 교묘하게 진화되고 있는데요. 누구나 당할 수 있는 전화 금융 사기, 그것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금융사기의 종류에는 전화로 개인정보를 낚아올리는 보이스피싱, 컴퓨터를 악성코드에 감염시켜 금융 사이트를 피싱 사이트로 연결하는 파밍, 전화나 문자로 대출 상담 혹은 알선을 가장하는 대출 빙자 사기, 문자 메시지를 통해 악성 코드를 유포한 후 소액 결제로 유도하는 스미싱이 있습니다. 이 중에서 최근 보이스피싱이 더욱 기승을 부리고 있습니다. 전화를 걸어 목소리만으로 상대를 속이고 개인정보를 낚시해 돈을 빼앗는 보이스피싱. 어떻게 그런 범죄가 가능할까요?
보이스피싱의 특징은 우선 수사기관 및 금융기관을 사칭한다는 점입니다. 그리고 심리적으로 압박받을 수 있는 전문 용어나 거짓 내용, 협박 등을 사용합니다. 사람들은 그런 전화를 받으면 순간적으로 당황하게 되고 보이스피싱에 당하기 쉽습니다. 20, 30대가 피해자의 60%가 넘는다는 놀라운 통계도 있습니다. 그들은 조직적으로 역할을 분담하여 범죄를 진행하고 경찰의 검거를 피하기 위해 대포폰이나 대포통장을 이용해 신분을 감춥니다.
2013년 991억 원, 2014년 1637억 원, 2015년 상반기 992억 원. 보이스피싱으로 인한 피해 현황입니다. 서민의 가계를 파탄으로 내몰고 있는 보이스피싱. 이제 더 이상 당하고 있을 수만은 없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실제 걸려온 그놈 목소리를 통해 그들의 수법과 특징을 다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기관을 사칭해 보이스피싱을 시도한 그놈 목소리 들어보시죠.
몇 개월 안 걸리고 당일로 해서 시간은 대략 30분에서 50분 정도 걸린다고 제가 말씀드렸었잖아요. 그러면 중간에 해지했던 이런 이력이 없어지면서 다시 적금 상태로 돌아간다는 거예요. 이해 안 되십니까?
그러면 제가 은행에 가서 어떻게 말씀드려야 되는가요?
은행에서는 사건에 대한 내용은 절대 얘기하시면 안 되시고요. 그냥 본인께서 개인적인 사정 때문에 적금 해지하는 걸로만 얘기를 하시면 됩니다. 다시 원상태로 복구가 된다거나 가상 계좌 어쩌고 이제 대포 통장에 연루됐다 이런 내용은 절대 얘기하시면 안 되는 거예요. 그냥 적금만 해지하고 나오시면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미치겠다. 아이고, 해지하고 다시 원상복구 다시 들어간다면 그게 뭐가 되는 거 이해 못하겠네요, 내가.
적금에 대한 이 본인 재산권에 대한 내용을 저희가 추적을 해야 되는데 적금 상태로 묶여 있으면 가상계좌로 이제 움직일 수도 없는 거고 추적이 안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잠시 해지를 하는 건데 일단은 먼저 해지를 하고 본인이 가상계좌를 유입을 합니다. 금융감독원 가상계좌를 유입을 하게 되면은 그에 대한 추적이 이루어질 거고 지금 본인께서 운영하고 계신 자금이 합법적인 거고 불법적인 이런 금전적인 뒷거래로 판단된 이런 내용이 이제 확인된 바가 없으면은 다시 본인의 계좌로 돌아가시되 그게 이제 다시 만약에 적금 상태셨으면 적금 상태 해지를 안 했던 것처럼 다시 돌아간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게 다시 돌아갈 때 내가 네. 은행에 가서
갈 필요가 없고 다시 원래 적금 상태로 자동으로 돌아간다는 겁니다. 은행에 내가 다시 가서 적금으로 설정할 필요가 없다는 거죠.
아, 그런가요?
그놈 목소리는 검찰, 경찰, 금융감독원 등을 사칭하여 마치 범죄에 휘말린 것 같은 표현을 써가며 심리적으로 불안하게 만들고 있다. 이들은 은행으로 가서 이체를 하도록 유도하거나 개인정보나 금융거래 정보를 알아내고 공인인증서를 재발급받아 직접 이체하기도 한다고 하니 반드시 주의하여야 한다.
최근 발생돼 일당이 검거된 사건입니다. 물품 보관함에 돈과 개인정보 서류를 넣도록 하고 갈취한 사건을 재구성해봤습니다.
서울지방검찰청입니다. 혹시 개인정보가 유출됐습니다. 그 주민번호가 맞습니까?
아, 네. 정말 제 개인정보가 유출됐습니까?
은행에 계좌 있으시죠? 은행 계좌와 공인인증서 모두 다 뚫렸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죠?
원하시면 저희가 현금을 보호해드릴 수 있습니다. 계좌로 이체를 하면 추적당할 수 있으니까 돈을 현금으로 찾아서 협력 물품 보관함에 넣어주시면 저희가 수거해서 보호해드립니다.
물품 보관함이요?
팩스를 받을 수 있는 곳으로 가서 저희가 보내는 신청서를 작성해서 현금과 함께 물품 보관함에 넣어두시면 저희가 형사들과 함께 가서 꺼낸 후 비밀 계좌로 입금하겠습니다.
지금 바로 해야 합니까?
그렇습니다. 1분 1초가 급합니다.
인터넷 뱅킹으로 하면 본인 계좌에 돈이 몇 초면 전액 인출되니까요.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아, 어떻게 해야지?
지금 그렇게 고민할 시간이 없습니다. 바로 해야 됩니다. 빨리 결정하세요. 지금 다른 피해자분들도 많아서 비밀 계좌가 다 찰 수 있습니다. 빨리 결정하십시오.
아, 네, 지금 바로 하겠습니다. 신청해 주세요.
그놈 목소리는 일관되게 피해자에게 심리적 압박을 주는 말을 한다. 그러나 곧바로 이를 보호해주겠다고 안심시키는 척하며 금액을 갈취한다. 이들은 중국의 본거지를 둔 일당들로 모두 체포되었지만 보이스피싱이 얼마나 진화하고 있는지 알 수 있다.
이번엔 취업이나 대출을 미끼로 통장을 편취한 그놈 목소리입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지금 뭘 보내드리면 돼요?
아, 일단은 본인께서 이력서 한 부를 직접 출력을 해 주셔야 되시고요.
네.
저희 쪽에 보내주시는 게 아니라 본인께서 서류 준비 다 되셨다고 하시면 제가 저희 보안팀에 연락을 해서요. 그쪽으로 직원분을 보내드리면 직원분 만나셔서 서류를 전달해 주셔야 되세요.
그러면 저희
마감 시간 전에 서류가 저희 본사 쪽으로 도착을 하실 거예요. 그러면 내일 오전 중으로 신원 확인을 해드릴 거고요. 바로 아이디카드 제작을 해드릴 거예요.
네, 알겠습니다.
네, 그럼 이력서 지금 혹시 한번 출력해 놓으신 거 있으신가요?
지금 뽑아야 돼요.
아, 그러면 이력서 한 번은 뽑아주시고요. 혹시 국민은행 통장이랑 연결된 그 카드 안에요. 잔액 같은 거 있으신가요?
네, 있어요.
아, 잔액 있으시면요. 다른 곳에 다 빼주시거나 이체해 주시겠어요? 단돈 몇천 원, 몇백 원 같은 건 괜찮으시지만 잔액이 더 많으시면 본인께서 아이디카드 제작을 하시는 2일 동안에는, 2, 3일 동안에는 사용하시지 못하실 거잖아요. 그럼 불편하실까봐 안에 잔액 같은 거 있으시면 다 빼주시거나 이체해 주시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네, 알겠습니다.
네, 그러면 서류 준비하실 때요. 서류 봉투 같은 것도 하나 준비해 주시고요. 서류 봉투 안에 이력서랑 그 잔액 다 빼주신 카드를 같이 저희 동봉해 주시고요. 봉투는 꼭 밀봉을 잘 하셔서 저희 직원분한테 전해주셔야 되세요.
네, 알겠습니다.
그놈 목소리는 사람들의 어려움을 이용하기도 한다. 취업이 되지 않고 급전이 필요한 다급한 심리를 이용하여 통장, 개인정보를 빼앗고 이를 대포통장이나 금융사기로 이용당할 수 있는 매우 위험한 상황에 처하게 되는 것이다.
그리고 또 고전적인 보이스피싱이 여전히 활개를 치고 있습니다.
아들을 납치했습니다. 지금 번호 떴죠? 아들 번호 맞죠? 돈 입금하세요. 그럼 안전합니다. 네, 어머니, 저 친구인데요. 어떻게 어머니, 가 교통사고 냈어요. 네, 합의금 필요한데 지금 당장 합의하지 않으면 경찰에 구속된대요.
네, 안녕하세요, 고객님. 저축은행입니다. 저희가 저금리로 대출해드리고 있는데요. 선수수료를 넣으시면 수수료 일부 돌려드리면서 돈을 대출해드립니다.
그놈 목소리가 뻔한 고전적인 수법으로 다가와도 계속해서 피해자가 생기는 것은 기본적으로 사람의 심리를 노린 범죄이기 때문일 겁니다. 설마 내가 당하겠어라는 안이한 대처는 절대 금물이고요. 늘 경계하며 확인하고 예방하는 것이 보이스피싱의 피해를 줄이는 최우선의 방법입니다. 보이스피싱의 유형과 수법은 날이 갈수록 진화하고 있습니다. 그 피해자 중에는 일반인은 물론 고학력자, 전문직 종사자, 연예인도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탤런트 이혜인입니다. 보이스피싱이나 파밍, 사람들이 왜 당하지? 하고 생각했는데요. 막상 제가 당하고 나니까 피싱이나 이런 파밍 사기는 모든 국민들이 당할 수 있는 범죄라고 생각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컴퓨터 화면에 개인정보 유출 2차 피해 예방 등록 안내라는 문구가 자꾸 떠서 혹시나 하는 마음에 클릭을 했다가 제 금융정보를 알려주는 피해를 당하고 말았습니다.
보이스피싱 사기범들은 은행 직원이 공모되어 있다고 거짓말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절대로 속지 마시고 꼭 은행 직원들과 상의하셔서 피해를 예방하시기 바랍니다.
그 어떤 공공기관도 전화나 문자 메시지로 개인정보를 요구하지 않습니다. 만약 그러한 전화를 받았을 시에는 반드시 무조건 전화를 끊고 해당 기관에 확인해야 합니다.
피해를 당했다면 112나 금융회사 콜센터에 전화하셔서 지급정지 신청을 신속하게 하셔야 됩니다.
2006년 최초로 발생한 금융사기는 현재까지 총 52,451건. 그 피해액은 무려 5,731억 원입니다. 정말 어마어마한데요. 이렇게 당한 피해, 환급받거나 보상받을 수는 없는 걸까요?
사기범에게 속아서 현금을 이체한 경우에는 송금 이체한 금융회사에 신속하게 지급정지 조치를 취하시고 남은 금액에 대해서는 피해구제 신청서를 금융회사에 제출하시면 소송 없이 특별법에 따라서 채권 소멸 절차 등을 진행한 후에 2달 반 이내에 환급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은행에서는 고객 보호를 위해 보이스피싱을 당한 경우라도 일정 금액을 보상해주는 안심통장 서비스를 제공하는 것도 있으니 이 서비스를 이용해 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일단 피해를 당했다면 가장 먼저 경찰청에 신고를 하고 지급 정지를 요청해야 합니다. 그 다음 피해 구제와 관련된 상담이나 환급 신청은 금융감독원에 문의하시면 친절히 안내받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괜찮으십니까? 남녀노소, 직업 불문. 우리 국민을, 내 가족을, 나를 노리는 보이스피싱. 피해를 보지 않기 위해서는 그 수법을 미리 숙지하시고 일단 전화를 받으시면 단호하게 끊으시는 것이 최선의 방법입니다.
보이스피싱 등 금융사기를 당하셨다면 반드시 경찰청 112나 금융감독원 1332에 신고해서 더 큰 피해를 막으시기 바랍니다.
피싱 사기 피해 예방만이 최선의 방법입니다.